오 년, 오십육 년째지 이제. 아, 이게 사실은 기억나는 순간들은 많죠. 처음에 시작해가지고 노래할 때들도 있었고, 또 나는 트리오 세시봉 하다가 트윈 폴리오 하, 투에서 하다가 또 우리가 솔로로 다 독립하고, 이런 거, 모든 순간순간들이 어, 좀 평범치 않았었어요. 그러니까 다 생각나죠 뭐. 우리가 하던 그 노래하는 그 모양새가 아주 새로운 모양새였었어요, 우리나라에서. 그렇기 때문에 쉽게 명성을 얻었지요. 일단 기타 치면서 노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새로운 거였었고, 그 통기타를 치고 싶어하는 그 세대들한테 너무나 쉽게 어필됐지요. 그러니까 사실 운 좋게 쉽게 가수가 된 거예요. 요즘 가수 되는 사람들은 어렵게 하잖아요. 겸손해요? 어, 나는 그렇게 성격이 원래 겸손하지 않아요. <laughs> 그러나 사실이 그랬다는 얘기죠. 계획한 대로 됐다고 하기보다는 어쨌든, 어, 돌아봤을 경우에 다 괜찮았었어요. 그 노래한 인생 자체가. 앞으로는 어떨지 모르지만은.
마지막 단 한 번만 그대 모습 보게 하여 주오 사랑아. 아픈 내 마음도 왜 불러 왜 불러 돌아서서 가는 사람 왜 불러 왜 불러 도라질.
왜 불러 왜 불러 돌아서서 가는 사람은 왜 불러 왜 불러 토라질 땐 무정하더니 왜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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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자꾸 불러 설레게. 아니 안 되지, 들어서는 안 되지.
아니 안 되지, 돌아보면 안 되지. 그냥 한번 불러주는 그 목소리에 다시 또 속아선 안 되지. 안 들려, 안 들려, 마음 없이 부르는 소리는 안 들려, 안 들려. 아무리 소리 쳐 불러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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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제 다시는 나를 부르지도 마. 가던 발걸음 멈춰선 안 되지. 애절하게 부르는 소리에 자꾸만 약해지는 나의 마음을 이대로 돌이켜선 안 되지. 왜 불러, 왜 불러, 돌아서서 가는 사람은 왜 불러, 왜 불러. 토라질 땐 무정하더니 왜, 왜, 이제 다시는 나를 부르지도 마. 감사합니다.